하남도시공사가 새로운 CI를 만들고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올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전국 1위를 차지한 하남도시공사가 지난 19일 창립 14년을 맞아 공사 이미지 제고를 위한 새로운 CI huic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CI huic은 공사의 경영 목표를 바탕으로 다양한 사업과 공감, 소통, 청정한 환경, 미래하남의 인프라를 형상화했습니다. 김시화 사장은 기념식에서 모든 임직원은 새로운 공사의 CI를 더 큰 성과를 위한 제2도약의 이정표로 삼고 하남 시민의 삶에 새로운 가치와 감동을 제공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지방공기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남도시공사는 최근 2년간 매출액 20배, 당기순이익 6배 상승을 달성하는 등 안정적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경기ITV 뉴스 이나래입니다.